반갑습니다. 오늘은 음, 감성경영론 십삼 다시 삼에서는 감정노동에 대해서 어, 전체 알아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동기부여에 대해서 어, 알아보고 이 두 가지에 대해서 전체적인 내용을 살펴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어, 감정이 이, 얼마나 중요한가 하는 부분인데, 여러 사람들과 상호작용을 하면서 다양한 감정들을 경험하게 되죠. 또 상황에 따라서 감정을 잘 받아들이고 표현하는, 표현을 해야 될 때가 많습니다. 특히 이 조직 생활에서도 동료나 상사 그리고 고객에게 에, 빈번한 음, 상호작용 관계 속에서 업무 수행을 어떻게 효율적으로 할 것인가 하는 부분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감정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표현하느냐가 개인이나 조직의 성과를 결정짓는 중요 요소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만큼 감정은 중요하죠. 왜냐하면 나 이외의 모든 사람들을 결론은 대하는 과정 중에서 어, 어떻게 감정을 받아들이고 표현하느냐는 아주 중요한 내용이다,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조직 생활에서도 어, 최근까지 비이성적, 비합리적인 개념으로 이렇게 여겨져서 경영자와 연구자의 관심이 적었던 것이 감정이었는데, 오늘날에서는 그렇지 않다는 것이죠. 그 전에는 감정보다 태도, 행위, 인지 뭐 이런 쪽에 관심을 기울여 왔으나 이제 감정에 대한 많은 이해와 연구가 이루어져야 한다는 것을 이제 느끼고 있습니다. 어, 감정 연구가 음, 필요하는 그런 내용은 왜 그런가 하는 내용인데, 어떻게 감정을 표현하고 감정 노동을 어, 수행하는 종업원들의 감정 표현과 조직의 유효성과는 어, 어떤 관계가 있는가를 아, 밝히고자 했었습니다. 그래서 어, 감정 연구 내용들의 학자들의 연구 내용들이 굉장히 많은데, 중요 의사 결정 상황에서 효율과 생산성보다는 분노나 열정으로 이렇게 사로잡혀서 합리성보다 감정에 치우친 결정을 한 경우가 있다는 것이죠. 어, 이런 것들은 어, 조직에서 감정을 집중적으로 다루는 연구가 필요하다는 것을 강조하게 만들었던 것입니다. <clears throat> 어, 감정은 다소 사전적인 용어는 어떤 대상에 대한 집약적인 느낌, 이걸 감정이라고 하는데요. 어, 그 대상에 대해서 반작용으로 생기는 느낌까지도 어, 감정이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어, 그런데 감정은 그냥 생기는 게 아니라 항상 어, 원인이 있다는 것입니다. 근데 감정에는 어, 크게 한 여섯 가지로 대별해 볼 수 있는데, 에, 기쁨, 기쁨도 하나의 감정이죠. 어떤 사랑, 어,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쓰는 단어 중에 하나죠. 어, 부모에게도 친구에게도 동료에게도 뭐 가족에게도 이렇게, 에, 사랑이라는 단어를 많이 씁니다. 어, 감정이죠. 그 다음에 슬픔, 또는 음, 놀람, 그리고 분노, 시름, 이런 것들이겠죠. 어, 모든 인간에게서 공통적으로 볼 수 있는 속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감정을 표현하는 방식에 따라서 다혈질, 냉혈한, 어, 유순한 뭐 이런 식으로 평가되기도 합니다. 어, 저 사람은 좀 다혈질이다. 아니요, 저 사람은 좀 냉혈한이다. 어, 저 사람은 좀 유순하다. 아, 이렇게, 에, 평가되기도 합니다. 어, 감정이, 에, 리더의 중요한, 어, 능력이 감정이라고 보는 건데요. 이런 감정의 속성과 의미를 이해하고 효과적으로 관리하고 활용하는 것이, 에, 리더의 능력이다, 이렇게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부정적 감정으로 인해서 업무 성과의 저하와 조직 분위기가 침체되는 것을 리더는 막아야 된다. 그래서 긍정적 감정을 경험할 수 있도록 리드해 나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구성원의 잠재 역량을 발견하고 최대한 발휘하게 만드는 것이, 에, 감정을 이해하는 것이다 하는 내용을 지금 강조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지금, 음, 이 그림 보면 행복, 열광, 사랑, 두려움, 노여움 이런 것들이 감정에 해당이 되는데요. 어, 그러면 우리는 감정 노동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지금 이 장에서 중요하게 이야기하고 있는 게 지금 감정 노동인데요. 음, 모리스와 아, 아, 펠드만의 에, 내용을 보면 배우가 연기하듯 고객의 감정을 맞추려 자신의 감정을 억누르고 통제하는 일, 이것을 일상적으로 수행하는 것이 감정노동이다 하는 내용이죠. 다시 이야기하면 자신의 진정한 감정 상태를 숨기고 교육이나 훈련받은 내용대로 감정을 표현하는 일종의 노동으로 이해하면 된다 하는 내용입니다. 자, 감정노동은 자기 감정 상태를 그대로 드러낸 것이 아니라 숨기고 교육받았던 내용대로 감정을 표현하는 것을 일종의 노동으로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감정 노동이라고 한다. 여기서 어, 땅콩 회항 사건, 항공기에서 어, 경영자의 가족이 이 승무원에게 저질렀던 땅콩 회항 사건, 여러분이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뉴스에서 계속 회자됐기 때문에. 이것도 하나의 자기 감정을 그대로 숨기고 아, 교육받은 대로 감정을 표현하는, 어쩔 수 없이 그, 어, 감정을 억누르고 통제해서 자기 것을 표현하지 못하고 하는 감정 노동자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자기 감정 상태를 숨기고 어, 표현하는 것, 아, 이게 감정 노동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지금 감정 노동에 대한 내용을 계속해서 이야기하게 되는데요. 조직 생활에서 동료, 상사나 부하 등과 협력을 통해서 성과를 창출해야 하는 일반 구성원들로 확대돼서 감정 노동의 이해 필요성이 강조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감정 노동에는 실제 감정과 보여주기 감정이 이 두 가지로 나타나는데, 결국은 감정 노동은 실제 감정이 아닌 보여주기 위한 감정이라고 이렇게 봐야 됩니다. 그럼 이 두 가지 중에 충돌이 발생하는 감정적 인지 부조화 원인이 될 수, 되기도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실제 감정을 표현하지 못하고 보여주기식 감정을 하는 것, 이게 감정 노동이라고 어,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예, 여기에 대한 부조화 원인이 되기도 한다. 그래서 이 조직 구성원들이 감정적 인지 부조화가 발생하지 않도록 어, 적극 대응하고 관리를 해야 되는데요. 어, 감정 부조화가 크면 일을 하면서 자신의 감정에서 소외되는 수준이 높고 정신적 긴장을 초래하고 직무의 스트레스 원인이 되겠죠. 그래서 직원의 감정 노동을 최대한 줄일 수 있도록 아, 노력을 해야 된다 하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어, 감정에 대한 이해를 리더는 더 신경을 써야 된다 하는 부분인데요. 음, 감정은 인간에게서 자연스러운 일부이긴 하지만 어, 경영자나 리더가 구성원의 감정적인 요소를 무시하고 합리적인 존재로만 바라봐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감정에 대해서 잘 이해하게 되면 에, 직무 성과에 영향을 미치는 부정적인 감정에 대한 사전 대처와 성과 증진에 기여하는 감정을 효과적으로 관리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어, 부정적인 감정에 대한 사전 대처가 리더는 필요하다. 그래서 성과 증진으로 어, 이어질 수 있도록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조직 내에서 이루어지는 채용, 의사결정, 동기부여, 리더십, 대인관계, 갈등을 예측 설명하는 능력을 향상시킬 수 있다, 이렇게 했는데요. 그만큼 음, 감정 노동자의 감정 노동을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어, 극소화, 최소화시켜주는 것, 이런 노력이 경영자한테 굉장히 중요하게 필요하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어, 한 명 한 명의 긍정적 감정이나 부정적 감정은 구성원들 간의 감정 전이 프로세스를 거쳐서 집단 감정으로 형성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한 사람 한 사람의 어떤 긍정적 감정이나 부정적 감정 이런 것들이 에, 집단 감정을 형성할 수가 있기 때문에 에, 리더는 항상 이 부분에 신경을 쓰지 않으면 안 된다 하는 내용입니다. 다행히도 긍정적 감정 전이로 긍정적 무드가 형성되면 아주 팀 성과가 높아지고 좋겠지만, 반대로 아, 경영자와 리더에 대한 두려움, 스트레스, 불안, 무력감 이런 부정적인 감정을 느끼게 됐을 경우는 개인과 조직의 성과는 떨어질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긍정적 무드를 형성시킬 것인가 하는 부분도 어, 중요한 내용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여기는 지금 사례인데요. 어, 프로케어의 사례입니다. 그 자동차 수리 회사가 있는데 어, 오 퍼센트의 불만족 고객, 어, 고객을 보면서 이들의 불만을 듣고 어, 벽에 써붙였습니다. 고객이 이런 불만을 가지고 있다. 이런 것을 어, 자동차 수리 회사에다 써붙였는데 에, 오히려 고객 만족도는 더 어, 떨어졌고 또 직원 사기도 내려갔다는 것입니다. 문제점을 찾는다고 조기, 조직이 개선되는 것은 아니다는 것입니다. 잘하는 걸 먼저 찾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나중에 긍정적 조직 어, 변화 방식을 적용했는데 회사에 만족하는 구십오 퍼센트의 고객을 만났고 이들의 칭찬을 어, 자동차 수리회사에 써붙인 겁니다. 그랬더니 직원들이 신이 나서 일했고 어, 고객 만족도는 더 높아졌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문제점을 찾아서 하기보다는 긍정적 조직 변화를 일으키는 것, 이것이 중요하다는 사례를 여기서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어, 프로케어 이 자동차 수리회사의 사례는 긍정 감성을 적극적으로 활용해서 어, 구성원의 조직을 변화시킨 사례라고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함께 사, 일하는 사람들과 그런 팀의 일원이 된 것에 행복해하고 헌신적인 업무 태도를 보이는 것, 이런 것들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어, 구성원들이 높은 업무 성과를 보이고 팀원 간 시너지를 높게 하는 것은 긍정적인 내용을 어떻게 더 어, 돋보이게 할 것인가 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내용을 프로케어의 사례에서 우리는 볼 수 있었습니다. 가능하면 구성원들의 긍정적 감성을 유지하고 어, 전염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는 것이 리더에게는 중요한 덕목이라는 것을 여기서 볼 수 있습니다. 감정과 감성 경영인데요. 에, 조직 구성원의 감정은 경영 어, 활동 전반에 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것입니다. 어, 구성원들의 감정을 적극적으로 이해하고 활용을 했을 때 에, 성과는 향상되고 어, 건강한 조직 문화를 형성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구성원, 조직원, 직원을 뽑을 때도 감성 지능이 높은 사람을 선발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 또 직원들에게 다양한 교육 훈련을, 감성 지능을 높이게 하는 훈련을 실시할 필요가 있다 하는 것입니다. 어, 어떻게 하면 직무 소진과 스트레스 등을 줄이고 어, 즐겁고 활기찬 감성으로 이렇게 업무를 수행할 수 있게 할 것인지 하는 것을 노력해야 된다는 것이죠. 또 어, 지금 음, 감성 경영은 구성원에 대한 세심한 배려와 보살핌이 필요한데요. 어, 조직 분위기를 조금 음, 일상적인 과정에서 인간적이고 유연하게 만들고 또 구성원들의 만족스러운 웃음을 이끌어내는 것, 이것이 감성 경영의 중요한 덕목이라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렇게 하려면 음, 긍정적 감정을 이끌어내려면 활발한 의사소통, 커뮤니케이션이 중요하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고, 효과적인 리더십 발휘 및 구성원의 자발적인 참여와 헌신을 이끌어낼 수 있는 그런 리더의 역할이 필요하다 하는 내용을 이야기합니다. 그렇게 해야만 탁월한 조직의 성과가 나타날 수 있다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음, 감성 지능과 채용인데요. 어, 감성 지능 어, 측정이 종업원 채용 시 활용돼야 된다 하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감성 지능을 갖고 있는 사람을 뽑는 것도 중요하다는 내용이죠. 어, 자신과 타인을, 어, 감성 지능은 자신과 타인의 감정을 잘 인지하고 자신의 행동과, 아, 생각과 행동을 결정하고 인간관계를 잘 이끌어낼 수 있는 능력, 이것이 감성지능인데요. 어, 이게 감성지능이 높은 구성원이, 예, 감성지능이 낮은 구성원보다, 어, 동료들의, 에, 기분을 잘 이해하고 표현하고 그래서 업무 수행에도 더 적극적이다. 어, 그래서, 어, 종업원 채용 시에도 감성지능을 책정해서, 측정해서, 어, 채용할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어, 사회적, 어, 상호작용이 많이 요구되는 직무에 감성지능의 중요성은 더욱 커진다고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의사결정인데요. 어, 머리뿐만 아니라 감성도, 감정도 고려함으로써 의사결정의 질을 높일 수 있다 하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전통적인 의사발전, 어, 결정은 합리성을 강조하는 접근 방식을 취했는데요. 그래서 감정의 영향을 과소평가하는 전, 어, 내용이 컸다는 것입니다. 어, 그런데, 에, 이런 내용들은, 음, 사람들이 침착할 때와 화가 나 있을 때, 그리고 스트레스를 많이 받을 때에 따라서 다른 의사결정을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합리성 접근 방식이 아니라, 어, 감정을, 어, 읽는 그런 의사결정이 중요하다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감정이 경영활동에 미치는 중요, 어, 영향인데요. 어, 동기부여입니다. 어, 동기부여는 엄청나게 중요한데요. 조직에서. 어, 사람들은 조직에서 합리적 보상뿐만 아니라 감정적 측면에서 역시 동기부여에 영향을 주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그전에는 합리적인 측면이 과도하게 강조돼서 급여라든가 승진, 고용 안정 등을, 어, 보상을 포함한 합리적 교환을 이렇게 강조를 했는데, 에, 이제는 감정의 문제를 중요시해야 된다 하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감정적 측면이 동기부여에 영향을 주더라는 것을 근자에 이렇게 찾아낸 것입니다. 그 다음에 감정 경영에, 경영활동에 미치는 주요 영향의 리더십인데요.
리더십 발휘에 의사소통의 역할이 필수적이더라. 커뮤니케이션이, 커뮤니케이션의 역할이 필수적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효과적인 리더는 메시지를 전달할 때 감정을 고려하더라 하는 내용입니다. 부정적인 감정을 보여서는 안 되겠죠. 그래서 종업원들의 비전 공유를 하고 변화 수용을 위해서 감정적인 내용을 필수적이라는 것을 인식해야 된다 하는 내용이 최고 경영자의 덕목이다 이 내용입니다. 음. 그 다음에 대인관계 갈등인데요. 이 갈등이 발생 시 이 감정적 요소를 무시하고 합리적 과업 중심적 태도만 취한다면 갈등 상태가 오히려 심화될 수 있다. 그래서 어, 감정이 상하게 되는데 갈등 안에 내재되는 여러 감정적 요소를 확인하고 해석하는 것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이 그 감정적인 요소를 어, 지금 안 좋은 감정적 요소를 해소하는 것, 아주 이게 중요하다. 그래서 갈등이, 갈등의 해결은 어, 합리적인 계산뿐만이 아니라 아, 감정적인 해결, 이런 것들이 예, 엄청나게 중요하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감정적 요소를 중요하게 생각하자 하는 내용이 예, 여기에서 대인관계 갈등의 중요한 덕목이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고객 서비스인데요. 어, 우선 고객 서비스는 당연히 종업원에 달려 있겠죠. 그런데 직무 수행 시 감정적 인지 부조화, 아, 조금 전에 이야기를 했었던 내용이죠. 이 내용이 종업원들의 직무 스트레스를 일으키고 고객 서비스에도 부정, 어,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종업원의 감정 상태는 고객 서비스에 영향을 미치고 고객 만족 수준을 결정하는 중요한 요소로 어, 작용이 된다. 그래서 감정 노동을 줄일 수 있는, 그러니까 감정적 인지 부조화를 어떻게 최소화시킬 것인가 어, 노력을 해야 고객 서비스는 더 올라갈 것이다, 이렇게 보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반생산적 활동인데요. 이건 구성원한테 모욕을 주거나 해를 끼치고 또 조직의 자원을 훼손하거나 낭비하게 할 수 있는 부정적 행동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이런 내용 반생산적 활동이 있어서는 안 되겠죠. 어, 이런 내용들이 문제가 되는 것이 결국은 부정적 감정이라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무엇 때문에 동기가 부여되는지에 대해서 우리가 여기서 살펴보게 되는데요.
구성원들이 직무에 만족하고 직무 수행에 있어서 헌신하기를 기대한다면 어, 무엇 때문에 동기가 유발되는지를 알고 있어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어, 직무 수행에 적극적이지 않고 의지와 열정이 적어 보인다면 경영자 리더는 당연히 왜 그런지 그 답을 찾지 않으면 안 된다. 그래서 무엇 때문에 동기가 유발되는지 이 내용을 알고 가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동기부여, motivation이라고 보통 하죠. 이 동기부여를 하는 것, 뭐 다 사전적인 용어로는 움직이게 하다, 뭐 이런 내용인데요. 어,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자발적인 행동을 이끌어내는 것, 이게 동기부여입니다. 움직이게 하는 것. 지속적으로 높은 강도와 노력을 해가는 심리적 과정으로 정의된다. 동기부여란 목표 달성을 하기 위해서 자발적인 행동을 이끌어내고 지속적으로 높은 강도의 에, 노력을 해가는 심리적 과정으로 어, 정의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노력의 강도, 방향, 유지 이런 것들이 동기부여를 설명하는 핵심 요소다 보면 되겠습니다. 어떻게 해서 움직이게 할 것인가, 그것도 자발적으로 움직이게 할 것인가 하는 이 동기부여는 노력의 강도, 방향, 유지의 핵심 요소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어, 얼마나 노력의 강도는 얼마나 열심히 하는가 하는 건데요. 개인의 목표 지향적 행동과 노력이 오래 유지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스스로 노력하는 것 중요하겠죠. 그 다음에 높은 성과를 얻어내기 위해서는 구성원의 자발적 직무 수행을 원해야 하는 것, 동기부여죠. 이것이 중요하고, 어, 직무 수행 능력뿐만 아니라 직무와 관련된 적절한 환경 등이 갖춰져 있어야 동기부여가 된다 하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능력도 직무 수행 능력도 있어야 되지만 직무와 관련된 적절한 환경도 큰 영향을 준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음, 여기에서 뭐 이론들이 많이 있는데요. 내용 이론, 과정 이론, 음, 이렇게 구분이 됩니다. 내용 이론은 어, 행동을 일으키게 하는 원동력이 무엇인가에 대한 연구입니다. 동기부여의 내용 이론은 행동을 어떻게 일으키게 하는 원동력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연구하는 건데요. 동기를 일으키는 근본 원인에 관한 이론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동기를 일으키는 근본 원인이 무엇인가 연구하는 것이 동기부여의 내용, 내용 이론이다, 이렇게 보면 되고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과정 이론은 욕구를 아, 자체에서 관심을 두지 않고 행동이 어떻게 동기가 되고 어떤 과정을 거쳐서 동기가 부여되는지 밝히고자 하는 이론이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과정 이론과 내용 이론이 있는데요. 어, 욕구 단계 이론, 매슬로의 욕구 단계 이론은 이거 굉장히 어, 여러 곳에서 이렇게 에, 지금 어, 나오고 있습니다. 뭐 심리학에서 쓰고 소비자 행동론에서도 이 매슬로우 욕구 단계 이론이 에, 굉장히 중요시 되고 있는데요. 우리 감성 경영에서도 어, 매슬로우 욕구, 어, 욕구 계층이 존재한다는 이 주장, 이 이론이 중요하다 하겠습니다. 물론 그 외에 다른 이론도 어, 다음 장에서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만은 아, 오 단계 욕구 계층이 존재하더라 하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어, 여기 매슬로의 욕구 단계 이론은 어, 표를 보면서, 이 그림을 보면서 어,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매슬로의 욕구 단계 이론은 음, 하위 단계에서 상위 단계로 가더라. 그래서 처음에 인간은 생리적 욕구가 있더라. 먹고 살아야 되겠다고 하는. 이게 해결이 되면 안전의 욕구로 넘어가더라. 그 다음에 안전의 욕구가 충족이 되면 소속과 애정의 욕구가 나오게 되고, 그 다음에 존경받고 싶어하는 그런 욕구가 생기더라. 마지막에는 자아실현을 하기 위한 내용이 생기더라는 거죠. 그래서 처음에는 주거라든가 생리적 욕구가 필요하다. 나중에는 안전에 대한 욕구가 필요하고, 그 다음에 우정처럼 소속, 애정 욕구가 필요하다. 그 다음에 지위, 존경의 욕구가 필요하다. 성취는 자아실현 욕구가 필요하더라는 내용입니다. 이런 단계를 거치더라는 내용인데, 물론 매슬로우 욕구 단계 이론을 변형되고 부정되게 계속 연구가 시작되는데요. 이, 이 욕구 단계 이론, 욕구 이론에 대해서 다시 다음 장에서 좀 더 세부적으로 살펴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어, 매슬로의 그 욕구 단계 이론, 이 내용은 아주 여러 군데서 필요한데 지금 다른 과목에서 여러분이 중복되게 이 내용은 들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심리학에서도 필요하고 소비자 행동론에서도 필요하고 마케팅에서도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욕구 내용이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보통 욕구를 니즈, 좁은 의미에서는 wants라고도 필요하죠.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는데요. 이 내용은 여러분들이 한번 관심을 가지고 볼 필요가 있습니다. 물론 다른 이론도 다음 장에서 배우겠습니다만은 이 내용이 좀 대표적으로 사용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십삼 다시 삼, 음, 감성경영론 Review three 수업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러분 수업 듣느라 고생 많았습니다.